오늘은 그 웰치알렌 자동 혈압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5000 모델일 거예요, 아마. 5200 모델이네. 52000 모델. 자, 보시면은 이게 동물 혈압을 재기가 이런 커프들이 다양한 사이즈가 있죠. 있는데 이제 정확하게 이제 되려면은 이게 제일 굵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 팔목 정도에 맞는데, 이제 이게 압박을 느끼시다 보면 직접 해보세요. 아마 손목에 제일 큰 거 해갖고 딱 최고혈압 올라가고 이제 떨어지게 되면 뚝뚝뚝 맥박이 펄스가 뛰는 게 뭐 본인이 느껴집니다. 이걸 도플러 방식으로 해서 청진해서 들어도 되는데, 문제는 이제 동맥압을 재는 거기 때문에 동물들은 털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옷 입고 옷 위에다 커프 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스폰지 효과 때문에 압을 정확히 잴 수가 없죠. 그래서 맨살, 가급적 맨살, 털을 못 미실 것 같으면은 상완부나 이런데 물을 적시세요. 가급적 털 없는 부위에다가 끼우셔야 돼요. 이건 이제 오토 놓으시면 사이클이 자동으로 정립이 됩니다. 하시고, 자, 일단 파워 한번 이제 뭐 이거 12V 배터리에서 뒤에다 차징 꼽으시면 돼요. 이건 드립니다. 220V 쓰실 수 있고, 파워 버튼을 꾹 누르시면은 테스팅 돼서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알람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이 제일 높게 올려놓으세요. 물론 동물 혈압이라는 게 사람이랑 비슷해요. 조금 더 높거나 그런데, 문제는 이제 혈압 잴 때 혈압을 자주 재는 게, 사이클도 보시면은, 에? 사이클 로우 해서 70 뭐 계속 올릴 수가 있어요. 그쵸? 120까지도 올려도 되고. 자, 봅시다. 이거 오토 놓으시면 제가 알아서 움직여요. 그래서 물론 혈압을 자주 재는 이런 뭐 공혈견이나 이런 애들이야 가만히 있는데, 뭐 내어놓은 애들 가만히 안 있어요. 흥분하고 그러면 보통 높게 나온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요동치거나 이렇게 되면은 에러가 잘 나와요. 감안하시고 이거는 참고용으로 쓰셔야 될 거예요. 아마 진단용으로 쓰시기에는 걔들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혈압이라는 게 그래요. 도플러 방식도 마찬가지예요. 움직이면 안 돼요. 가급적 이게 심장 쪽으로 가까이 붙어야 돼요. 자, 측정이 안 되면 지가 다시 한번 자동으로 올라가면서 오토 세팅을 해 놓으시고 스타트 누르시면은 읽게 돼요. 그래서 뚜뚜뚜뚜뚜 하면 맥박이 내가 어느 순간 최고혈압에서 떨어지게 되면 퉁퉁 울려요. 그때가 최고혈압이고, 퉁퉁 울리는 게 이제 사라지게 되면 최저혈압이에요. 그걸 읽는 거예요, 자동혈압이.
예? 원래 이제 수동으로 하게 되면은, 말을 해서 제가 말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움직이시면 안 되고 말하시면 안, 그러면은 쓸만합니다. 동물용 혈압계, 전용 혈압계라 그래도 혈압 측정을 한 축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신뢰할 수는 없을 거예요. 비싸잖아요. 그리고 몇백 하잖아요. 그러니 이게 참고용. 그래서 마취 시에나 이럴 때는 은근히 정확한 혈압을 재줍니다. 감사합니다.